자, 한번 가볼까요? 거의 맞죠? 거의 다 이렇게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자, 십 다시 일 번하고 십 다시 이 번. 여기 이게 지금 교과서 파트인데 왜 내가 이거를 어, 그래프로 좀 나눠서 그리라고 했는지 소개를 할게요. 이걸 참고로 우리는 명제편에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절대부등식이라고 얘기해요. 절대부등식. 항상 만족하거나 항상 만족하지 않는 것들에 관한 얘기인데 십 번에 일 번 한번 잠깐 봐보실래? 십 번에 일 번. 쭉 소개할게. 어차피 저는 분명히 얘기했지만 이 차 부등식은 그냥 그래프로 가는 게 가장 무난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거를 그럼 지금부터 해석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자, 일단 거기 첫 번째 보니까 십 다시 일 번에 어떻게 나왔냐면 십 다시 일 번에 일 번에 x제곱 더하기가 사 엑스 더하기가 오가 영보다 작다죠. 참고로 이 문제들을 방정식으로 처리하면 얘는 무조건 허근을 갖습니다. 그런 문제의 특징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봐? 여기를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다 y라고 쓰고 y는 영보다 작다라고 써보지. 그리고 얘를 그래프를 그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그래프는 어떤 상태가 돼버리니? 마이너스 이, 네, 일이다라고 하는 점을 꼭지점으로 가지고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러면 y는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형태가 x축의 아래쪽을 얘기하는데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뭐라고 해야 돼? 해가 없다라고 하시면 되죠. 이거 하나 기억해 주셔야 되고. 자, 그럼 두 번째 가볼까? 자, 두 번째 봤더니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엑스의 제곱 얘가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얘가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거든요. 그럼 얘가 y라고 잡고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x보다 위쪽인지 한번 표현해 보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 이 가로의 x의 제곱 마이너스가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에 의해서 이 가로의 x 마이너스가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럼 얘는 그래프 어떻게 되니? 자, 이 일, 이 일 잡아주고 양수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어? 쌤 어때요? y는 항상 영보다 위쪽에 존재하니까 얘는 뭐라고 해야 돼? 실수 전체 해를 갖는다. 네, 이렇게 되겠죠. 원래 이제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많이 하시다 보면 그냥 판별식을 때려버리면 되긴 하지만 판별식, 참고로 이 두 가지 문제들의 특징은 뭐냐면 판별식이 둘 다 영보다 작습니다. 네, 확인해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죠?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요. b제곱 육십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게 되면 칠십이를 빼다 보니까 음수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이 차 부등식을 하다 보면 숫자로 돼 있을 때 그게 그래프 그리기가 좀 불편하면 예, 이런 판별식을 통해서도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항상 만족하는 형태이거나 해가 아예 없는 모 아니면 도 케이스가 항상 여기 이 부등식에서 드러나거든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얘는 해가 없다. 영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얘는 해가 전체다. 이렇게 여러분이 읽어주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신영아, 이 말 이해되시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웬만하면 그래프 그려주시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십 다시 이 번은 어차피 숫자가 바뀌어있는 패턴이 동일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그럼 그래프 그려볼 수 있겠죠? 결론부터 얘기할까요? 십 다시 이 번에 일 번에 해당되는 부분은 얘는 어때요? 이 해당되는 부분은 어떻게 해석이 됐어요? 해가 많다? 해가 전체다? 어떻게 나왔어요? 일 번이 실수 전체가 되죠. 그 다음에 이 번에 해당되는 부분은 뭐가 됐었죠? 해가 없다가 되죠. 해가 없다. 해가 없다. 네, 그렇게 바뀌어 있고요. 저 참고로 개인적으로 대가리에 마이너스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제가 만약에 문제를 푸는 거면 십 다시 이 번에 일 번을 양변을 마이너스를 치고 계산합니다. 저는 그게 편하거든요. 네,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자, 이제 그러면은 뒤쪽으로 넘어가서 교과서 기본 테스트 아까 제가 십구 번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문제를 좀 풀어달라고 했었는데 십구 번하고 이십일 번 그냥 간단하게 코멘트 달게요. 자, 요 답지는 제가 그 여러분 그 출력하기가 좀 양이 좀 애매해서 이건 나중에 카톡으로 한번 쭉 싸드릴 테니까 본인들 핸드폰에 잘 담아주셨다가 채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되겠죠? 모든 실수 x에 관하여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더하기 뭐가 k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세로 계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최고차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는데 얘가 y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그래프는 x축 기준으로 떠 있거나 접하거나, 떠 있거나 접하거나 이거밖에 없잖아. 그럼 뭐야? d가 영보다 작다, d는 영이다다 보니까 이 두 개를 동시에 합쳐서 한 번에 쓸 수 있다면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문제를 풀어주면 좋지 않겠냐. 짝수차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돼버리네. k 플러스 이, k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거나 같다. 나 여담 삼아라는 얘기할까요? 여담 삼아서. 자, 예전에도 한번 부등식 설명할 때 했었는데 요 부등식도 해석하실 때 좀 힘들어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 앞에 계수가 플러스일 때 요거 제가 쉽게 가는 방법 뭐라 그랬죠? 여기 아자 붙이면 된다 그랬죠? 기억하세요? 여기 요, 이렇게 약간 늘리면 이게 사자잖아, 사자. 그래서 어떻게 가면 돼? 사이. 네, 사이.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만약에 k 플러스 이, 만약에 k 마이너스 삼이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이게 혹시라도 해석이 헷갈리시면 아자를 갖다 붙이면 가죠, 가. 가장자리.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읽어? k는 마이너스 이보다 k는 삼보다. 이렇게 읽으셔도 상관없는 거죠.
네, 팁이야, 팁. 네? 아니, 나는 그냥 익숙하게 하시, 하시고 계시면 그냥 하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이게 헷갈리시면 이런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어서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서 소개를 드려봅니다. 십구 번은 요렇게. 그러니까 세로 계산 잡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가로 쭉 늘려져 있는 걸 세로 두 개로 쪼개셔가지고 얘가 항상 위쪽에 있다 판별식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십일 번. 여기 표현 때문에 보자라고 한 건데요. 이십일 번 봐봐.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라고 했고 뭐라고 요청했냐면 위쪽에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아까 제가 분명히 조심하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뭐야? 대가리에 문자면 경우의 수를 나눠라. 근데 거기 분명히 뭐라고 그랬냐? 이차 함수라고 그랬지. 자, 그럼 이십일 번의 최초는 전 이걸 쓰겠습니다. 뭐? K는 절대로 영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왜요? 거기 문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K는 당연히 영이 돼서는 안 되겠죠. 요거 기억해 두셔야 돼요. 부등공에서 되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까? 라고 봤더니 어, 그 식 한번 잡아봤더니 이렇게 됐네. y는 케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그 뒤쪽에 있는 수식이 이 가로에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뒤쪽에 있는 식이 뭐냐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뭐라고 했냐? 얘가 얘보다 얘가 얘보다 얘가 위에 있고 얘가 아래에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렇잖아. 지금 거기 문제 보니까 어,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위쪽에 있다. 이차 함수가 어, 아, 거꾸로 썼구나. 이차 함수가 직선보다 위쪽에 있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위, 아래 이렇게 설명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얘를 이렇게 만들면 된다 이거야. 두 개의 함수를 서로 간에 뺐을 때 어차피 위에서 아래를 빼면 어차피 얘는 양수가 나오겠지. 이렇게 가지면 되는 거지. 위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잡아주면 될 거니까 넘기면 당연히 얘가 양수가 될 거라고. 자, 그러면 얘가 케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두 배 가로에 얘가 케이 마이너스 얘가 이엑스가 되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뒤에 숫자가 얘가 사였나요? 네, 이렇게 진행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요거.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쪼개라고요. 네, 이렇게 쪼개시면 되죠. 쌤, 그러면 얘가 항상 이래야 된다면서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기본 전제가 뭐야? 항상 이래야 돼. 항상 X축보다 위쪽에 있어야 돼. 그럼 그래프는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잖아. 이 그래프.
그럼 어떤 내용이 들어 있어야 돼? 아, k는 영보다 커야 되는구나. 그리고 x가 안 만났으니까 짝수차 판별식이 영보다 작았어야 되는구나. 교점이 없었으니까. 그렇다면 요 해당되는 수식은 b'의 제곱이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가 사 케이가 영보다 작았으면 돼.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지. 자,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다가. 자, 어떻게 되죠? k가 양수이면서 요 조건을 풀어보니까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가 사 케이가 영보다 작다. 아유. 네, 요렇게 진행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한번 다시. b'의 제곱 마이너스 음. 그래서 저렇게 나오더라고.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되느냐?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근의 공식으로 풀어야 돼. 근데 거기 문제를 보니까 그냥 범위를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범위를 찾죠. 자, 아까 설명 잠깐 했던 것 중에서 요게 사죠. 사. 사. 그럼 어떻게 하면 돼? K를 사이에 가둬두시면 되고, 그러면 이 양쪽의 경계가 되는 건 무조건 뭐로 풀어? 방정식으로 풀기로 돼 있으니까 는 제로를 기준점으로 방정식을 풀면 뭘 쓰면 돼? 근의 공식을 쓰면 되지. 짝수차 근의 공식을 써보면 K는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어서 이 오른쪽은 사 플러스 이 루트 사, 왼쪽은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들어가면 영이 아닌 조건 하에서 요게 딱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이십일 번에 관한 정답은 요걸로 진행하시면 문제 없을 겁니다. 요거 하나 기억해 주세요. 생각보다 위쪽이다 아래쪽이라는 말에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정리되어 있는 이 수식이 항상 만족하려면 이렇게 쪼갰을 때 항상 그래프가 축보다 위쪽에 떠 있는 그래프가 되려면 최고차가 양수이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허근을 가졌어야 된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대부분 답이 잘 나오는데, 학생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뭐냐면 요게 근의 공식으로 예, 안 가는 케이스, 그러니까 근의 공식으로 가는 케이스가 있고 안 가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렇게 갈 때 여러분이 되게들 당황들 하시거든요. 예, 그거 외에 다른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판별식에 대해서 꼭 이 부등식에다가 잘 접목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꾸자꾸 y를 이렇게 분리하는 연습하시면 충분히 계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요 내용에 대해서 제가 그 아까 십구 쪽까지 한번 갔었잖아요. 자, 이십 페이지 한번 잠깐 봐주실까요? 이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자, 거기 보시면 i의 오십사 번 문제가 좀 쉽게 하나 나와 있거든요. 그거 지금 하나 풀어보실까요? i 오십사. 선생님 이제 이동 안 할 거니까 i 오십사 번 한번 잠깐 풀어줘요. 그리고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저거 보시면서 i 오십사 번 한 번만 정리해 주세요. 위쪽이다 아래쪽이다를 부등호 방향을 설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함수 쪼개주시고 y는 이렇게 쪼개주시고 다 완료되신 분들은 i 오십삼 번도 한번 좀 풀어봐 주시고. 네? 네, 끝났네. 누가 더 크지? 요게 더 크지? 그럼 넘겨오시면 돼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돼, 실제로 계산이.
오십사 번.
오십사. 오십사 번 먼저 풀고 오십삼 번 하시고. 앞에 거 풀어주세요. 괜찮아요. 인수분해가 될 거야, 여기서. 인수분해. 위에 거. 됐어요? 그 위에 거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저는 똑같이 갑니다. 인수분해가 되거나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쓰시거나.
자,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I의 오십삼 번 문제 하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위 아래에 대한 부등호 판단을 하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이거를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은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최고차가 양수니까 얘는 당연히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축을 안 그립니다. 왜? 에이비라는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기가 어려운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를 그릴 텐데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상황이라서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제가 꼭 만나야 되나요? 예, 문제에서 구간을 딱 정해놨기 때문에 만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잡으면 여러분들은 곡선하고 직선이 만나는 요 점 하나를 세모라고 하고 요 점을 네모라고 한다면 곡선이 아래쪽에 있는 형태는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요 구간만 읽어버리시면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 두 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문제 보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라고 얘기한 거죠. 이건 뭡니까? 경계점에 대한 얘기니까 뭘로 풀어? 방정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아무런 문제 없겠죠. 그래서 얘를 넘겨가 보니까 x의 제곱 더하기 얘가 a 더하기 얘가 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가 제로가 되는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얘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하고 삼을 갖다가 근으로 줘버리면 되겠죠. 그쵸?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두 근의 합. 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였던 거고 두 근의 합이 실제 결과가 일이었던 거라서 a라는 놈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 그죠? a라는 놈이 마이너스 삼이 된다. 자, 두 근의 곱이라고 하는 형태는 우리가 a분의 c가 됐던 건데 그게 얘가 됐을 거고 곱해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된다. 따라서 b다라는 놈은 사가 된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경계는 반드시 뭘로 풀어라? 방정식으로 풀어라. 그래서 에이비의 결과는 얼마? 마이너스 십이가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그래프를 왜 그리냐면 그래프를 그리면 수식으로 봤던 거에서 잘못 보는 상황들을 그래프로 그리면 그게 다 실수가 줄어들어요. 경계는 무조건 다 방정식으로 푸시면 되는 거니까 걱정 없이 잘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 요 프린트에서 마지막 문제 하나를 풀어드리는데 제일 어렵습니다. I의 오십칠 번. 여기다가 별표를 다섯 개 정도 쳐놓으시고 요걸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오늘 수업의 절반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I의 오십칠 번이 어렵다라고 얘기하냐면, 어렵다라고 얘기하냐면 이걸 왜 다섯 개만큼 치고 보냐면 학생들이 낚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많이 낚여요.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자, I 오십칠 번 보시면 영이 아닌 실수 P에 대하여라고 하는 말 밑줄 한번 쳐볼래? 영이 아닌 실수 P에 대하여라는 말을 밑줄 쳐봐.
이게 맨 마지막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A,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B라고 했을 때 A, B를 지나는 직선 L의 방정식을 지엑스라고 하자. 이걸 완성하는, 이걸 완성하는 방정식의 X의 개수가 열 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P의 최대와 최소값을 large N과 small m이라고 했을 때 과연 그게 어떻게 될까 궁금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출제자가 참 감사하게도, 감사하게도 그래프를 이렇게 하나 줍니다. 자, 조금만 더 극화시켜서 이렇게 그립시다. 자, 근데 이게 독이 됩니다. 그 독이 된다는 걸 설명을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요 점을 A라고 했고 요 점을 B다라고 했습니다. 직선이 이렇게 갑니다. 참고로 A라는 점은 꼭지점의 좌표입니다. 문제에서 그렇게 나와 있어요. 꼭지점의 좌표라고. 그럼 이 A라고 하는 점의 좌표는 계산해 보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P, 마이너스 이분의 P, 사분의 다시 마이너스 이분의 P 하고 계산은 여기는 안 해도 되겠다. 일단 이렇게만 놔둬볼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P, 라고 잡아주고 여기는 영, 얘가 P가 되는 걸 내가 확인할 수 있겠죠. 됐죠? 이거 이거 이거. 야, 그런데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 이게 지금 F고 이게 G인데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갖다 뺐더니 얘들아 영보다 작거나 같아. 이게 무슨 말이야? 얘가 위아래라는 거잖아. 크다는 더 위잖아. 직선이 더 위에 있고 곡선이 아래쪽에 있는 구간 어디 있니? 여기 있잖니. 그죠? 곡선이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는 건 요 구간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니네 답을 어떻게 쓰면 돼? 아, x가 마이너스 이분의 p하고 영 사이에 있으면 얘는 이걸 항상 만족해. 이거네. 근데 이걸 만족하는 x가 몇 개가 돼야 된다고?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 이게? 이게 몇 개? 열 개가 된대. 그게 무슨 얘기야? 빰빠밤 수직선 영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p라고 하는 형태의 놈에 대해서 이렇게 가는데 요 개수 안에 들어있는 x가 정수로 열 개가 있어야 된대. 이거 한 개 카운팅 됐죠? 영 하나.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 마이너스 이가 있겠죠? 마이너스 삼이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팔로서 일단 하나 끝나면 여기까지가 딱 아홉 개겠죠?
열 개 있어야 된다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 구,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돼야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구, 얘가 마이너스 십이 돼야 돼. 그러면 딱 마이너스 구까지는 개수가 딱 열 개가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답을 어떻게 매겨요? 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p다라고 하는 이 흰색이 어? 오른쪽에 있었던 마이너스 구보다는 일단 작아야 될 것 같고 마이너스 십보다는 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등호를 고민합니다. 선생님, 요 마이너스 이분의 p가 마이너스 구가 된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구가 된다라고 하면 그래프가 요렇게 갈 텐데, 그러면 그때도 열 개가 됩니까? 예, 열 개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등호가 들어갑니다. 선생님, 얘가 마이너스 십이 된다면요. 마이너스 십이 된다고 하면 얘 개수가 몇 개 되면 이게 열한 개가 되니까 얘는 등호가 들어가서는 안 됐던 거죠. 확인합니다. 그러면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갖다 곱셈을 하게 되면 가운데는 p만 등장하면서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기 때문에 얘가 십팔이 되고 여기가 이십 미만이 되는 거죠. 그때 정수 p는 십팔하고 십구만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럼 학생들이 이제 여기서 답을 어떻게 내냐면, 에이, 쌤 이게 최대고 이게 최소겠네요. 답을 두 개를 뭐 해야죠? 빼죠. 그럼 얘가 답을 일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았어요. 그 답이 아니에요. 푼 게 문제가 있나요? 아니, 푼 게 문제가 없어요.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하나를 더 해석하셔야 돼요. 아까 제가 출제자가 감사하게도 이 그래프를 줬지만 이게 독이 된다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 첫 번째 밑줄 친 거 한 번만 다시 봐봐. 뭐라고 그랬어? P는 뭐가 아니야? 영이 아니야. 영이 아니야. 영이 아니야. 그 말은 뭐야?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거기 옆에다 그래프 좀 하나 더 그려줘. 이 경우도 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내가 그림 그려놓은 게 독이라고 얘기한 게 이 얘기야. 학생들은 딱 그림 그려주니까 아싸! 하고 그것만 해석을 했겠지만 실은 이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지. 이 경우도. 그렇잖아. P가 영만 아니지 양수도 음수는 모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물론 지금 그려놓은 형태를 어, 잠깐만요. 그래프 조금 더 정밀하게 그려드립시다. 자, 얘는요 P가 양수인 상태고요. P가 음수인 상태가 되려면 조금만 그래프 약간만 수정할게요. 죄송해요. 약간만 수정할게. P가 음수가 되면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와야 돼. 약간만 더 내릴게요. 여기가 B가 되고요. 여기가 A가 돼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와야 돼. 왜냐하면 영, P, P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네. 그러면 쌤, 그럼 이 경우도 마찬가지지 않나요? 곡선이 더 아래쪽에 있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즉 이 경계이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P가 일로 오고요. 여기가 제로가 왔던 거라서 이때 해당되는 X가 얼마부터? 영이다라고 하는 놈하고, 그죠? 영이다라고 하는 놈부터 얼마까지? 마이너스 이분의 P까지 이렇게 딱 들어오겠지. 그럼 이 경우를 해석을 하자. 무슨 얘기야? 영 이상 마이너스 이분의 P 이하. 그럼 순서적으로 일 들어가고 이 들어가고 팔 들어가고 여기가 구가 들어가고 여기가 십이 들어가서 마이너스 이분의 P가 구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아서 양쪽에 마이너스 일을 때려버리면 양쪽에 마이너스 일을 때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주어진 형태가 마이너스 이십보다 크고 마이너스 십팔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수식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P가 취할 수 있는 요 값은 뭐뭐 나오죠? 정수는 마이너스 십구하고 마이너스 십팔을 가질 수 있는 거지. 그럼 생각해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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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 갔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놈은 십구 아니겠니? 가장 작은 놈은 마이너스 십구 아니겠니? 그래서 최대인 십구에서 마이너스 십구인 최소를 빼버리면 정답은 얼마가 됐어야 돼? 삼십팔이 정답이 됐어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진짜 그림 그려준 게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애들이 진짜 답을 일로 하신 케이스가 은근히 많습니다. 이거 실제 기출문제에 있는 거고 이걸 학교별로 기출해서 응용을 해서 부등식 편에 갖다가 녹여놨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십시오. 문자는 영이 아닌 실수라는 말은 양수인 것도 고려하고 음수인 경우도 고려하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설명했던 것처럼 웬만하면 이차함수 그래프적으로 해석을 하시고, 그리고 특별히 하나 더 열 개라고 했을 때 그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 찾고요. 나머지는 무조건 숫자를 쓰신 다음에 등호는 맨 마지막에 판단하세요. 부등호부터 잡으세요. 부등호부터 잡으시고 등호를 맨 마지막에 판정하시면 생각보다 이 부등식 문제의 요게 조금 더 쉽게 풀릴 수 있을 거예요. 예, 되시겠습니까? 요걸로 여러분이 한번 조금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잠깐 정리할 시간 좀 드린 다음에 오늘 테스트 한번 잠깐 좀 볼 텐데, 음, 정리하는 문항은 제가 이렇게 좀 결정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은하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Have a good day!
넌 뭐라고 다니는 거야?
이거 할 때 이렇게 설정이 되어서 배치 하나도 안 바꿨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요 파일 있죠? 요 파일 잠깐 한 십 분 정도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우리 저 테스트 볼 건데 요 테스트 문항 열두 개 정도로 오늘 해당되는 범위하고 거의 맞물려요. 근데 딱 두 개가 범위를 벗어나는데 그냥 그거는 그냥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 그냥. 그냥 볼게요. 왜냐면 근의 분리 문제인데 원래 그거 감안해서 원래 그냥 넣어놨는데 풀려보니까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넘기고요. 자, 어디까지 좀 정리를 해주시냐면 어, 거기 앞쪽에 쭉 보시면 네, 아까 우리 풀었던 게 방금 전 아이 오십칠 번이잖아요. 이십일 페이지까지 그냥 정리를 해주세요. 이십일 페이지, 아, 이십이 페이지까지, 죄송해요. 이십이 페이지까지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네, 요 내용은, 어, 오늘 그냥 저한테 내고 가시면 돼요. 알겠죠? 내고 가시면 돼요. 집에 안 갖고 가셔도 되니까. 그래서 아이 이십이 번까지 한 십 분 정도 좀 드려볼 테니까 풀 수 있는 대로 한번 좀 잘 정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테스트로 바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해당되는 거, 아, 부등식 이렇게 했었지? 그래프 이렇게 그리라고 했었지? 판별식 잡으라고 했었지? 그런 것만 한번 잘 정리해 주시겠어요? 앞에 비어있는 부분들 한번 checking 한번 해보시라는 뜻입니다.